네, 이곳은 용편이래. <laughs> 용평리조트 그린 슬로프고요. 저기가 이제 실버가 보이죠? 그리고 여기 지금 곤도라 다니고 있고요. 아, 오늘은 2022년 6월 5일이고요. 일요일이에요. 아침 10시 들어가고 있고요. 아, 오늘은 올겨울에 저 엄홍길하고 저 구름길을 탔었잖아요. 작년 겨울, 올겨울이죠. 그러니까 올 봄이지. <laughs> 올 시즌 초반에. <laughs> 네, 내년 시즌에 또 이제 폭설 한번 쏟아지면은 엄홍길 하단부 있잖아요. 저기 연결되는데 엄홍길 하단부에서 여기 보면 사방댐이 하나 있어요. 사방댐까지 쭉 떨어지는 그 코스가 하나가 있어요. 근데 이제 그거를 제가 작년에 그 GPS 찍질 않아 가지고 안 내려왔었거든요. 근데 올해 이제 지금 올라가면서 오늘 올라가 가지고 GPS 좀 찍어 가지고 사방댐 쪽으로 내리는 거, 그러니까 엄홍길 상단부로 내려서 엄홍길 하단부에서 골드 쪽으로 안 넘어가고 그냥 일로 쭉 떨어지게 하는 코스가 아주 재밌는 코스가 있거든요. 그걸 한번 하려고 왔어요. 오늘 날씨가 살짝 흐리고요. 비도 살짝 저녁 때 뿌린다고 하니까 다니는 건 뭐 지장이 없을 것 같아. 아, 이미 그 지금 주말을 맞아가지고 연휴여가지고 차가 만차야, <laughs> 만차. 숙소도 만실이고요. <laughs> 용평. 와, 그래서 지금 곤도라 올라가는 거 거기도 막 사람 줄 서가지고 벌써 타. 아, 대단한데? 오늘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또 말씀드릴게요. 아, 어저께, 그저께지. 그저께 제 AKTV 채널이 삭제가 됐어요. 아, 마음이 아파. 갑자기 그 구글에 알 수 없는 이유로 뭐 커뮤니티 위반, 커뮤니티 위반은 한 게 없으니까. 근데 이제 알 수 없는 이유다 뭐 이렇게 해서 지금 그 항소를 해놓은 상태인데 2주 후에 연락이 온다고 하니까 아, 참 깝깝하네요. <laughs> 그래도 오늘은 예, 그냥 가보는 거야.